제카툰!
여고 더포근 상편. 금남의 구역 여고.
아, 완벽해. 남고생 안 갔지? 해보라고. 아, 해보라고. 아유, 저놈이 호르몬 넘치는 새끼들 저거. 저리 가 이놈 새끼들. 이거 어디 여고 앞에서 이거. 들켰다 이 씨발.
지코크 지코크 이거 하려고 매일 지각하는 사람. 내 이름은 더포근 열다섯 살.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유도 꿈나무 여고생이야. 안녕하세요.
어이구, 음, 그래 그래.
아, 아슬아슬하게 세이프릿. 어이!
빨리 빨리 안 다녀!
어, 저 근데 지각을 안 해. 아!
말대꾸!
어, 야야. 어.
딸기무늬 속옷이라.
어, 예.
새끼 귀엽네. 근데 남자 유도부가 안에 속옷 입게 돼 있나?
아, 안 되죠.
새끼 귀여워!
어휴.
자, 다음은 나. 들어와.
봐주지 않습니다, 누님. 나 사나이 더포근 여자를 상대할 때 백오십 퍼센트 강하다. 찌? 어림도 없다. 철벽 방어.
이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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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 어, 이러지 마십시오.
<laughs>
어, 씨, 너무해. 짓궂어. <laughs>
아, 이 사람 졌는데 웃고 있어요.
더포근은 왜 여고생들과 훈련을 하고 있는가? 고모가 여고 유도부의 코치였단 말씀. 고모 매우 엄함. 전 메달리스트.
내 조카인데 앞으로 훈련 같이 할 거다. 사이좋게 지내고.
안녕하십니까 누님들.
<laughs> 귀여운 장난감이 들어왔고.
<laughs> 우리 손주를 참을 순 없군. <laughs> 천지 뒤집기도 하고 지옥 극락 떨어뜨리기도 해야지.
우야, 누나들만 있잖아. 아, 젠장, 나를 두고 이렇고 저렇고 한 일이 있으면 어떡하지? 나도 참 죄 많은 남자야. <laughs> 지금 이 시각 난 딸기 백 퍼센트의 주인공이다. 딸기 백 퍼센트 옛날 딸피들의 하렘 만화. 와플 백 퍼센트!
자, 시작! 둘이 연습 시합하는데 그래도 고등부인데. 너 한 번이라도 지면 뒤진다. 너도 지면 뒤진다.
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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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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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
자, 늘 하던 일 점 이 킬로미터를 할 건데 포근이는 중학생이니 먼저 한 바퀴 뛰고. 따라잡히면 죽는다. 니들은 못 잡으면 죽는다.
우와! 청일점 라이프는 찾아볼 수 없었다. 서로의 생존만 걸렸을 뿐. 오, 으쌰! 아, 진짜! 아, 누님들 좀 봐주세요!
웅기!
자, 포근인 먼저 씻고 들어가고. 자, 나머진 계속하고.
다섯 시만 되면 여고에서 들리는 남자의 울음소리.
헉, 여고 괴담.
어우씨, 뭔 소리야. 변태가 기들어갔나.
몇 주 경과. 아쭈! 아쭈! 호르쭈!
깝죽거리지 마라 이 새끼야.
성별의 차이가 있지만 중등부와 고등부의 차이는 크다. 하지만 유도의 신이 점지해주는 우주가 교차하는 시간. 하! 코치님이 가슴팍처럼 달려와 호랑이를 걷어차셨다. 미안해요.
계속.